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먹어볼 야식은요, 할머니 가래떡볶이라는 프랜차이즈의 남포동 떡볶이, 그리고 물떡, 그리고 제로콜라, 그리고 파마산 치즈가루, 간장, 단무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새는 뭐 쌀떡파, 밀떡파, 그리고 뭐 작은 떡파, 국수 같은 떡파, 긴 떡파, 어, 당면파, 어, 많잖아요. 저는 통가래떡이 들어있는 할머니 가래떡볶이에서 가래떡볶이를 시켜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일단 떡이 되게 쫀득쫀득하고요. 정확하게 표현드리자면 그냥 가래떡을 하나 통째로 먹는데 떡볶이 맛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가래떡이다 보니까 양념이 완전 떡 중앙까지는 배지 않았고 떡과 소스가 조금 따로 노는 느낌인데 가래떡을 먹는데 떡볶이 맛. 어, 그게 좀 정확한 표현인 것 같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매콤한 느낌? 어. 음. 물떡에 이렇게 가래떡 큰 거 들어있고요. 이렇게 곤약도 들어있고요. 어묵 긴 것도 들어있고요. 얇은 어묵 이렇게 슬라이스서 쳐서 잘라져 있는 것도 들어있어요. 음. 아, 맛있다. 여기 할머니 가래떡볶이라는 프랜차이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맵이 있어요. 일 단계 맛, 제일 안 매운 맛인데 저한테는 살짝 매콤한 맛이고, 대중적인 음식을 비교하자면 신, 신라면 맛보다 조금 덜 매운 맛. 어. 아, 어묵. 음. 아. 음, 맛있어. 음. 이번엔 물떡이 있는 어묵까지. 음. 님들 그리고 그거 아세요? 떡볶이는 여기 파마산 치즈가루 있는데 이렇게 파마산 치즈가루 찍어서 한 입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굵은 오뎅. 굵은 오뎅 또 그냥은 안 되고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는 오뎅, 또 이게 또 떡볶이에 들어있는 오뎅도 맛있지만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는 오뎅은 또 다르거든요, 사실. 음. 음. 후라이드 치킨에 양념을 찍어 먹는 맛이라고 할까요? 음, 약간 오묘한데 다른 맛이에요. 와, 양념 진짜 새빨개요. 이거는 만두 같아요. 예. 음, 군만두, 군만두, 군만두. 음, 어묵 두 줄, 국수처럼 두 줄 집어서. 음. 아. 아. 이번엔 물떡 어묵 두 줄. 아, 와. 이번에는 아껴놨던 곤약을 꺼내가지고 <clears throat> 아껴놨던 곤약을 꺼내가지고 떡볶이 소스에 완전히 완전히 담가요. 완전히 담근 다음에 그 다음에 와. 그리고 계란 있는데, 예? 계란은 어떻게 먹냐면요, 반 깔으세요. 노른자를 한쪽으로 몰아놔. 어, 그 다음에 한쪽은 노른자가 없으니까 이렇게 홈이 생기겠죠? 노른자가 안 들은 쪽에다가, 예? 떡볶이 국물을 부어요. 그 다음에 노른자를 반 잘라서 노른자가 없던 쪽에다 다시 넣은 다음에 요거를 지게차처럼 들어서 와, 와, 하, 와, 이렇게 넣어가지고 지게차처럼 들어서 음, 와, 가래떡.
음. 여러분들, 가래떡볶이의 장점을 찾았어요. 떡이 좀 얇거나 작거나 긴 떡볶이들은 떡이 좀 불어요. 먹다 보면. 이 가래떡볶이는 떡이 원체 굵으니까 불지를 않아. 끝까지 쫄깃쫄깃해. 음. 음. 와. 파마산 치즈가루 이렇게 발라가지고. 음. 와. 음. 떡볶이 소스 많이 찍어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간장 찍어 먹을게요. 이거는 물떡입니다. 물떡. <clears throat> 음. 음. 아, 물떡 너무 맛있어. 와. <clears throat> 저 물떡 진짜 좋아하는데 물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뭔가 이 가래떡 식감에서 가래떡이 한참 부드러워지면서 치즈의 식감과 가래떡의 중간 정도의 식감에다가 어묵 육수의 맛이 나면서 간장 맛이 나는 그런 맛이에요. 와. 음. 음. 간장 듬뿍 찍어서 음. 육수 한 입 또 먹어주고. 음. 와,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음. 아, 요거는, 예, 제가 남긴 게 아니고 파입니다. 파. 예, 야채는 몸에 해롭기 때문에 안 먹은 거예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할머니 가래떡볶이에서 남포동 떡볶이 그리고 물떡 먹어봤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가래떡볶이가 엄청 굵어서요. 소스가 떡 안까지 충분히 배어있진 않습니다. 그냥 쫀득쫀득한 가래떡의 식감을 즐기실 분이나 아니면 평소에 가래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 한 끼 식사라고 생각이 되고요. 떡의 본연의 식감보다는 어, 소스의 그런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일단 가격 대비 양은 적지 않았고요. 혼자 한 개 드시면 양이 딱 맞으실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